안녕하세요. 오늘은 돼지고기를 아주 듬뿍 넣고 김치찌개를 해볼게요. 김치는 사분의 일 쪽하고 돼지고기는 팔백오십 그램이에요. 자, 먼저 여기 돼지고기에 좀 양념을 좀 해봅시다. 돼지고기 집된장 한 수저요. 다진 마늘 한 수저 넣고 이렇게 간단한 양념으로 먼저 돼지고기를 조물조물 해 놓으세요. 자, 이렇게 대충 양념을 해서 이렇게 따뜻따뜻 눌러놔세요. 그리고 두부도 미리 한 모 칼로 이렇게 금방 구워도 잘 썰어지죠. 자, 이렇게 썰어 놔두고 청양고추 두 개도 어서 썰어주고, 자, 양파 절반도 이렇게 숭숭 그냥 썰어주고, 대파예요. 대파 하나를 이렇게 숭숭 썰어주고요. 대파가 좀 많이 들어가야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요. 자, 배추김치 사분의 일 쪽을 가위로 솥에다 그냥 썰어주세요. 도마에 썰면은 도마에 빨간 물이 드니까 저는 가위로 쓴답니다. 돼지고기 끓일 때에는 물을 살짝 부어줘 가지고 먼저 이 김치부터 좀 볶아주세요. 살짝 먼저 익혀준다는 마음으로. 자, 이렇게 배추김치가 조금 중간 이상 볶아진 뒤에 고기를 좀 넣어주고요. 오늘은 고기를 정말 많이 넣었어요. 자, 그리고 김치하고 고기하고 좀 볶아진 다음에 그 뒤에 이렇게 그냥 맹물을 그냥 부어주세요. 맹물은 일 리터를 부어주네요. 물을 붓고 막 흔들지 말고 이대로 그냥 끓을 수 있도록 가만히 놔두세요. 자, 이렇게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은 이때 이제 살살 골고루 익으라고 이렇게 건드려주면 돼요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양파하고 청양고추도 넣어주고, 자, 여기서 이제 간을 봐가지고 저는 좀 싱겁거든요. 천일염 반수저를 추가로 넣어주고요. 이 돼지고기 잡내가 안 난다는 울금 반수 넣어보세요. 그러면은 그 돼지고기의 특이한 냄새가 절대 나지 않아요. 울금이나 강황을 이렇게 넣어보세요. 그리고 두부도 같이 넣어주고, 그리고 대파도 넣어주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중간불로 한 십 분 이제 푹 끓여주면 맛있는 김치찌개가 완성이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맛있는 돼지고기 찌개가 완성이 됐어요. 정말 맛있겠어요. 오늘 저녁 밥상에 꼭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. 추운 날씨에는 돼지고기 찌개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함께 드셔서 우리 항상 건강하십시다. 감사합니다.